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저희 아파트는요, 서울에서 찾기 어려운 새 아파트, 그것도 사천삼백이십일 세대 브랜드 대단지의 품격 있는 아파트 현장인데요. 바로 이문 아이파크 자이 삼 단지입니다. 고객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일 단지, 이 단지는 조합원들이 이미 다 들어가 있고요. 이번에 저희 삼 단지가 백오십이 세대 중 일반 공급 백삼십사 세대 한정으로 이렇게 분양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타입은 오구 타입, 팔사 타입, 구구 타입이 있고요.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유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자격 검증을 거쳐서 이십오일, 이십육일은 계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미리 사전 연락을 꼭 해주셔야 하는데요. 남들보다 빠르게 움직이셔야 좋은 동호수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공사 현장으로 이동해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네, 보시는 것처럼 현재 공사가 원활하게 잘 진행되고 있는데요. 입주 예정일은 내년 오월입니다. 이문 아이파크 자이 삼 단지는요, 서울 동대문구 이문동, 서울 중심권에서 편리하게 사통팔달 교통망을 누릴 수 있는 입지에 자리합니다. 일 호선 외대앞역, 육 호선과 경전철 연계로 강남, 강북 모두 빠르게 접근도 가능합니다. 또한 단지 바로 앞에 초중고 학군, 이문 휘경, 재정비 촉진지구 중심에 위치하여 있고요. 생활 인프라와 개발 호재를 모두 갖춘 곳입니다. 서울 그 안에서 더 서울다운 삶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서울 동부권의 마지막 프리미엄 브랜드 타운, 탁월한 입지, 명품 설계, 그리고 브랜드의 품격까지 이 모든 조건을 갖춘 이문 아이파크 자이 삼 단지입니다. 지금 이 순간 서울의 내 집 마련의 마지막 기회입니다. 실수요자와 투자자들의 최고의 아파트, 지금 바로 우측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